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 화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새롭게 세상으로 학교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피곤하고 힘든 일상 가운데서도 말씀이 힘이 되고 기도가 위로가 되는 귀한 일들 있기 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로 삼십오 절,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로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시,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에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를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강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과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하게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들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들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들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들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멘. 세계 역사상 세계를 바꾼 네 개의 전쟁, 해전이 유명합니다. 그 중에 명량해전이라고 하는 이순신 장군이 왜군을 물리쳤던 그런 해전이 있습니다. 조선의 해군에는 열두 척의 배밖에 남지 않았지만 이순신 장군의 지도력으로 해군과 적선이 이백여 선이 해전을 벌여 승리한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이순신 장군은 그 군사들과 백성들에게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라는 유명한 연설을 했다고 합니다. 아무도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전투에서 조선은 승리하여 풍전등화의 위기에서 나라는 유지하게 됩니다. 출애굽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그들은 어떤 무기도 가지지 못했고 또 노예로 살다 보니 체계적인 군사훈련도 받지 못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를 헤매이고 다녔던 이스라엘 백성, 그들에게는 이미 진지와 산성을 짓고 준비하는 무기를 잘 알고 진법을 연구하는 이방 민족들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 결과는 뻔히 보이는 것, 군사적인 열세, 뒤떨어진 무기, 그리고 체계적이지 않은 군사조직과 또 그 군인들 속에 일반 백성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백성의 패배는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비록 그들에게 객관적으로 현실적인 상황 속에서는 약점이 가득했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과 나아갈 때 그들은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앞에 어떤 적들이 있습니까? 또 어떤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일들, 우리가 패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 속에서 좌절하고 한숨 쉬고 포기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전진하였던 것을 보며 우리가 이루어야 하는 하나님의 일들에 관하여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그들은 광야에서 훈련받는 동안 어떤 군사적인 준비도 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진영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 앞에 아모리 왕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들과 많은 군사적인 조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모리 족속은 바벨론 등에 속한 수메르 문화를 이어받은 족속으로 어떤 민족보다 호전적이고 군사적으로 뛰어난 민족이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 후반절에 나오는 바산이라는 나라 또한 마찬가지로 히타이트, 철기를 사용하고 가장 악랄한 민족의 후손들이 세운 요단강 동쪽에 있는 나라들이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이 두 나라와 전쟁이 어땠을까요? 오늘 제가 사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아모리 족속, 또 모압 땅을 차지하고 있는 바산 족속들, 이들은 여러분 너무도 강한 이들이었지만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없었던 요단들 높은 산지에 성을 쌓고 무기를 준비하며 그곳에서 자라는 나무를 베어 전차를 말하는, 마련한 이방 민족들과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저 행진하는 그들에게는 누가 봐도 이 전쟁은 뻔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패배의 이유를 이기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기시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그 어려움에 집중하면 우리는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 있는 이방 민족들처럼 적들은 높은 산성, 강한 무기, 또 수많은 싸움의 결과로 얻어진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참 두렵고 무섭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 전쟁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집중할 때 승리함을 보며 우리의 패배의 이유가 가득할지라도 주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싸우시기에 승리의 조건, 승리의 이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객관적으로 모자라고 부족해도 나를 위해 싸우시고 나를 대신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의 다윗의 고백이 그렇습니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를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우리 싸움에서, 우리 전쟁에 있어서 주어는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시고 나를 대신하여 일하실 때 객관적으로 약해보고 모자랄지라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우리의 영적인 싸움, 또 생활 속에서 거룩한 도전들 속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일하심을 바라보며 우리는 주님만 의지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삶 속에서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그러기 위하여 먼저 내 눈을 하나님께, 내 마음을 아버지께 두어야만 합니다. 비진리 그리고 상대방의 강점만 보기보다, 그래서 나는 약하고 모자라다라고 한탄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계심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잠시라도 눈을 감고 지금까지 나를 지키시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매달리고 모든 것을 맡김을 통해 승리의 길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에게는 결코 패배가 없음을 기억하며 오늘 힘드실 때, 지치실 때 잠시라도 눈을 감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시고 아무것도 안 되겠다, 나는 지겠다라고 생각될 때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일하심, 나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은 광야에서 그냥 머물러 있어야만 했습니다. 뒤로는 그들이 버리고 온 이집트와 그의 군사들, 그리고 앞쪽으로는 가나안 일곱 족속과 그리고 그들이 쌓은 산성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아모리 백성과 바산의 백성들은 산성과 성벽을 쌓고 있었고, 그들은 주변 열강들의 문화를 받아들여 굉장히 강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아모리 백성과 바산 산성의 성벽을 무너뜨리시고 그 창들을 부러뜨리시며 구군사들을 흩어내시겠다고 약속하시며 그 약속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전진하고 승리하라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강해 보이는 그들의 모든 것들을 이스라엘이 이기게 하셨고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곳에 거하게 하고 헤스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부터는 시인이 이것을 지어 노래하고 있는데요. 헤스본은 멸망당하고 또 이제 헤스본들은 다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감당하시겠다라는 약속들을 합니다. 여러분, 천국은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국은 여러분들이 만들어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손에 우리를 드리고 그 손에 붙잡혀 우리는 이 땅을 내가 거하는 곳에 악한 것들, 가나안 일곱 족속과 같이 바산과 같이 강해 보이는 것들과 온전한 전쟁을 치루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노라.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일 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악한 것들, 온전하지 않은 것들과의 싸움, 영적 전쟁을 통해 우리가 빼앗아야만 하는 것, 우리 삶 속에서 있는 부조리를 없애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것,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에 대하여 물리치는 전쟁을 하는 것, 피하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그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어그러진 것을 곧게 하시며 부정과 부패, 죄와 죄악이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악한 것들을 제하여 버리고 주님의 손길을 붙잡으며 광야로 나아가는 우리들을 통해 만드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아모스의 고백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만드는 싸움을 하십시오. 능력 없으신 것, 힘든 것, 어려운 것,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나와 함께 싸우심을 우리는 믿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또 때로는 겁준다고 해도 그곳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전진함을 통해 승리하는 그 승리를 맛보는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없다, 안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전진하며 나만 눈을 감으면, 나만 돌아서면 편안하겠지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내가 거하는 것을 공법과 정의로 가득하게 하는 온전한 승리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로 주님은 부르셨습니다. 영적 전쟁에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군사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그 이방 민족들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 여기서 우리 하나님도 되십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사 뒤로 물러나지 않는 굳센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는 그리스도의 군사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갑니다. 삶 속의 예배, 이 전쟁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아시기에 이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예배하는 이에게 찬양하며 나갑니다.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 다 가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내 모든 삶 주 다 다스리시니 주님 뜻은 따르길 원하네. 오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시리. 주님만이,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시리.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여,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여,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여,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그 은혜를 부어 주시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사 뒤로 물러나지 않는 굳센 믿음, 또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는 그리스도의 군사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교회를 위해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일하는 일꾼들 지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전부 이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서로 돌아보아 믿음과 사랑을 권면하고 함께